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. 응, 응, 째째째째째째째. 아, 응, 어째째째째째째째. 째째째째째째째. 뭐라고? 응, 응. 쭈쭈 맛있게 먹었어요? 류다원씨, 쭈쭈 맛있게 드셨냐고요? 어디 봐요? <laughs> 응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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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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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랬어, 응. 어, 그랬구나. 오, 그랬어. 배불러, 이제? 아이, 배불러. 배가 똥똥해졌네. 아유, 배불러. 응. 배불러요. 왜, 왜? 왜 웃었다 짜증냈다 해? 어. 아이고, 귀여워. 누가 이렇게 귀여우래? 어, 아픔이 쩡 나와. 어, 입 대따 커. 오, 그랬죠. 오, 그랬죠. 오. 응? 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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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뭐라고 하는 거야? 어머머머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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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머머머. 졸려? 다원이 졸려? 어머머머머머머, 어머머머머머머, 응. 어머머머머머머머. 응. 뭐야? 곤충 자랑하는 거야? 응, 졸려. 어, 자자.